다 썬다고 했잖아. 어?
I won't look back.
자, 일단 초반 동선은 bottom 쪽으로 내려가 줍시다. 옷게임.
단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.
jungling도 체감이 안 돼, 근데 너프된 거.
난 언제든 준비됐어.
jungling도 체감이 안 돼요. 좋은 아침이 아니라 점심이고요. 아침은
얼마든지.
아니지, 지금 2시인데, 어? 점심이지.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거는 너프 체감이 될 수가 없어. 그웬이 지금 사기인 이유가 존나 잘 받았는데? 에이?
퍼스트 블러드.
꿀맛 꿀맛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뒤져도 다 잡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타 한 대 때려주고
저들의 의지가 괜찮아.
야무지게 잡아주고요.
내 의지가 더 강하니까.
라인 알아서 하시고요. 아이고, 근데 라인이 좀 망했네. 근데 바이가 이거는 bottom에서 너무 빡세게 던져줬다.
앞으로 일어날 일은 내가 정해.
무력 행사도 그웬인데 킬 무력 먹고 아, 너무 이득이죠 이거는.
아래 거 두 개 먹고 집 갔다 옵시다. 원래 이거 작골부터 먼저 먹는데 이건 그냥 이거부터 먼저 먹어도 될 듯?
이기기 위해선
적을 처치.
왜냐면 두 번째 작골 챙기면서 유충이 어차피 안 돼. 시간상. 너무 늦게 챙겨가지고. 지금은 상관이 없다. 집 갔다가 칼부를 띄워줍시다.
먼저 시작해도 다른 걸 자르지만
여기서 칼부 먹고 올라가는 게 제일 깔끔하긴 하거든? <clears throat> 근데 칼부가 언제 나오지? 이제 나오네. 칼부 먹고 위에 거 두 개 먹고 딱 전력 유충 치면은 개꿀.
신속하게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깨끗하게 다듬어줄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에게 갱을 바라는 건 아니었겠지, bottom 형들? 못 가줘요. 장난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못 가줌 저거는.
놀라!
<clears throat> 이때 바이가 위캠 타정은 절대 못하는 게 제가 킬 먹기도 했고 어딜로 갈지 바이 입장에서 예측이 불가능해서 유충은 바이가 못 온다.
온전한 축복이야.
그리고 여기서 바이가 유충으로 오게 됐을 때 6레벨은 절대 안 지킨다. 저도 6이 안 지키긴 하는데 상대방도 안 지켜서 상관없긴 해요 이거. 근데 용을 먹었네?
리본 실로 잘 묶어서 새 검으로 만들어줄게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근데 비스킷 3개 빨았는데 이거 죽는 거는 좀 그렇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심지어 원콤 났어. 아깝다. 체력 그래도 거의 200 가까이 채웠는데. 뭐 아쉽긴 해요.
그러니까 나도 최선을 다해야겠지?
하지만 괜찮습니다. 왜냐면 그웬이기 때문에.
너 따윈 두렵지 않아.
top이 내려와서 사실 했으면 안 되긴 했는데 딜교 상황에서 너무 빡세게 박았네.
신성한 아이는 그 이름보다 느낌이 훨씬 더 중요해.
왜? 아, 얘 탑궁을 한번 보고 싶긴 한데 안 되겠다. 파밍하자.
무엇도 날 해칠 수 없을 것처럼 보호를 받는 기분이거든.
내셔까지 400원.
오.
아군 친구들이 충분히 즐겁게 해주겠어.
나도 top 보고 있었는데 상대방도 똑같았네. 바이 궁 박혔는데 살았어? 대박.
드레스가 빙글빙글 돌면 미소를 짓게 돼. 여기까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우리 했죠, 상대방이. 이것도. 천천히 성장 다시 하는 식으로 파밍 야무지게 합시다. 4인 다이브인데? 좀 가져야겠다.
그분께서 이걸 보셨어야 해. 내 모습을. 가위 나갑니다!
제압되었습니다.
빠르게, 절대 없게,
좀 강한 것 같은데 상대방이? 말을?
민첩하게.
이렇게 쓴 것 같다.
기분 좋아지겠는데?
아, 나 궁 쓰지 말걸. 아니, 궁 있는 거 알았는데 아깝네. 아, 내 궁.
정말 훌륭해.
용부터 먼저 봅시다. 이용 끊고 다음 거 보자.
바람처럼 이렇게 유쾌해지고.
좀 챙겨줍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용 야무지게 끊었고. 아, 써는 각이 너무 이쁜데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를 찾아서 너를
제압되었습니다.
맛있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예? What the fuck?
내 걸음걸음에 의미가 충만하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! 야, 나 뭐야! 아니, 나 뭐해? 아니, 왜 나, 아니, 나 왜 왼쪽으로 있었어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진짜 뭐지? 개트롤인데? 탑 1차 깨는 느낌으로다가
절벽 너머에 있는 저건
가줍시다.
꼭 한번 가까이서 보고 싶었어.
있으면은 그냥 다이브 박으면서 깨도 돼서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민첩하게 이 즐거움이
아, 밀어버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차까지 맛있게 먹었고.
적이 학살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.
적 더블 킬.
우리 팀 왜 다 뒤졌니? 과연 내가 미드 일단 막자. 다음 용싸움 보도록 합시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더는 참지 않겠어.
균열 떠가지고 빨리 집 갔다 오는 식으로 해야겠다. 바위게까지만 먹고 용싸움 때 균열 사서 싸운다는 느낌.
그분이 이 바위를
보타워까지만 도와주고 여기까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생생해. 지금은 이걸로 달리면
지금 빨리 용 챙겨야겠는데 이러면. top에 바위가 가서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
자, 균열이다가 아니, 균열인데 어떻게 죽일 건데. 비스킷 스노우볼 맛있죠? 나 피상태 안 좋다. 너희끼리 하는 거야. 난 몰라.
이젠 나도 모든 걸 경험할 수 있어.
이거 바이가 bottom 노리고 있거든요? 그냥 옆에서 각 줘봐 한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? 피복사 절대 안 죽어. <laughs> 바이가 이거 타오는 게 보여가지고 노리는 게 조금 뻔했다.
감히 날 막겠다고? 어디 한번 해보라지.
너프 돼도 의미 없어. 아 근데 나 돈 너무 많은데? 예?
조심하시죠.
승진을
고생한 보람이 있네.
더블 킬.
나이스. 미드 쪽에서 싸움 봅시다. 미드 싸움하고 천천히 다음 거 하면 되겠다. 아, 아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이씨, 다 어디 갔어 우리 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리븐이 나오는 위치가 좀 크랙이긴 했다. 우리 팀도 예측 못할 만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근데 파이사양이 제정신 아니네. 파이사양 뭐 자신 있어? 난 자신 있긴 해.
절벽 너머에 있는 저건
제압되었습니다.
원래 근데 내가 레드 먹으러 갔으면 안 됐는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신성한 거야.
아, 저게 안 죽네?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전장의 도시. 더블 킬.
아, 근데 진짜 뽀삐한테 안 날아가면은 될 것 같은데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맛 없는데 이거? 한타 좀 제대로 하고 싶었는데 뭔가 맛없다.
나 기다려줄 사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<laughs> 바이 넘어와가지고 바로 플래시로 나가버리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썬다고 했잖아, 어? 다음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 새끼가 금연상이야? 어? 까불고 있어, 이게, 씨.
생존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썰어버리기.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캐리. 너프돼도 사기야. 안 좋을 수가 없다니까요, 안 좋을 수가. 어? 버그예요, 버그. 데미지. 딜량 39,000. 몸이 약하다. 받은 피해량도 내가 좀 많지 않을까? 받은 피해량도 1등이네. 커리, 커리.